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5년도 8월 28일 드디어 240일째 되는 날입니다. 아침 해가 지금 떠오르고 있고요. 이렇게 산책길이 이렇게 보이고 있죠. 뒤를 돌아다 보면 해가 지금 떠 있죠. 요 나무가 가리고 산이 가리는 장면 예술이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멋지죠? 네. 네. 아.